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텃밭이 있는 성도님이 계셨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텃밭에서 각종 채소를 기르셨는데 주일이면 텃밭에서 키운 각종 채소를 한 아름씩 가져다 주셨습니다. 어느 때는 상추를, 어느 때는 깻잎을, 어느 때는 저는 이름도 잘 모르는 채소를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주시기도 했습니다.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 농사에 소질이 있는 건지 저희 텃밭 땅이 좋은 건지 이렇게 많이 나오니 목사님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성도님 덕분에 한동안 채소 걱정을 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짓습니다. 씨를 뿌리죠. 밭도 가꿉니다. 잡초도 뽑아내고 비료도 뿌려주죠. 그렇게 수고한 끝에 거둔 곡식과 채소, 과일을 보는 농부의 마음보다 뿌듯한 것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아니, 이것은 농부만이 아닙니다. 사람이 자신이 하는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좋은 결실을 거두는 것이 그에게 얼마나 큰 힘과 용기가 되는지요. 그런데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했는데도 결과를 이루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름 내내 땀을 흘려 농사를 지었는데 한 번의 태풍으로 모든 것을 날려버릴 때 비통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게 살아갈 동안에 내가 수고한 만큼 얻게 되는 것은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쁨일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해 징계를 받았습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거두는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시고 그들을 이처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야훼의 복된 자의 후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요? 태풍에 쓸려간 과일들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신 자녀인 이스라엘은, 우리는 돌이켜 회개하면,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 다시 열매를 거두게 하시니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택일 것입니다. 지난 삼 년간 코로나라는 태풍이 온 세상을 뒤엎었습니다. 공장도 문을 닫고 학교도 문을 닫았습니다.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마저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니요. 과연 이전과 같은 세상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라는 의심마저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의 강풍이 지나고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시에 사라진 것은 아니죠. 지금도 각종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는 더는 우리의 일상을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감기처럼 독감 인플루엔자처럼 함께 가는 일상이 되었죠.
또 언제 어떤 것들이 우리를 두렵고 힘들게 할지 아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단지 예측만 할 따름이죠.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삶의 태풍이 밀려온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나를 지켜주시고 때가 되면 다시금 열매 맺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 예수님, 지난 삼 년간 코로나 바이러스의 태풍이 온 세계를 뒤덮었지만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떤 문제의 비바람이 몰아쳐오든지 염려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의 최선을 다하여 하느님이 예비하신 응답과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맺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